이마트에 왔습니다. 그냥 구경 중이에요. 개인적으로 아까부터 눈에 끌리는 게 뭐냐면요. 요거. 이게 11,900원 밖에 안 해요. 말이 되는 거예요? 저렇게 싼데? 엄마한테 선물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. 주인공. 개인적으로 장난감 매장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어? 도티님이다. 잘생겼어. 멀미날 듯. 이거 보고 있는 분들. 저 어렸을 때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요. 사고 싶어요. <laughs> 낮잠 쿠션까지. 확실히 샌드박스가 엄청나게 유명한 것 같아요. 평일 아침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습니다. 오늘도 이마트인데요. 오늘은 이걸 먹고 싶어요. 어린이 세트인데 졸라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이걸 <laughs> 시키겠습니다. 저는. 고고싱! 여러분들, 실물이 나왔는데요. 아, 가리지 마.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죽어라! 아, 이거 떼먹는 거네. 먹어볼게요. 생각보단 맛있는데. 여튼 잘 먹겠습니다.
뭐가 나왔을까? 이상해 씨?